자, 봅시다. 연습문제 B단계 십사 번부터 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X 플러스 Y는 사고 이의 X승 플러스 이의 Y승은 십이다. 아, 문제에서 물어본 거는 아, X 삼승 Y 삼승 이거 얼마냐? 라고 물어봤나? 아이고, <laughs> 이 자리 이 자리 뺏을 뻔했네. 단순합니다. 한 문자에 관한 정리에서 대입 연립방정식이니까. <clears throat> 이 말을 y는 꼴로 정리를 할까? 그럼 사 마이너스 x거든. 이거를 이제 y 자리에 여기다 대입을 하는 거다 라는 거지. 그러면 이의 x승 플러스 이에다가 사 마이너스 x승은 십이고, 지수는 내가 다 분해시키는 게 좋다 했지. 그래서 얘는 이의 x승 분의 십육이고 십인데 계산되나 이거? 그리고 양변에 이의 x승 곱하면 되죠. 그러면 이의 x승의 제곱. 자, 여기 이의 x승 곱한 거 좌변으로 이항시킬게. 그럼 마이너스 십 곱하기 이의 x승 내가 플러스 십육은 영. 여기 이의 x승 곱한 거니까. 자, 그래서 이제 요거 가지고 풀면 되죠. 팔, 이, 마이너스 일. 굳이 치환 안 시켜도 되죠. 음, 그래서 이엑스승이 팔, 이엑스승이 이, x 값 구하면 후루룩 됐지. 어, 각각 구해서 넣는 거다 그냥. 알겠나? 어, 이렇게. 어, x 구한다, y 구한답니다. 근데 이제 x 값이 팔일 때 y 값이랑 y 값이 x 값이 이일 때 y, 이거 아마 똑같은 값 나올 거야. 어, 계, 계산하면. 만약에 다른 값 나오면 모두 구하세요라고 하겠지 뭐. 알겠지? 네, 계산을 생략해야 되지. 오케이. <clears throat>